1월과 2월은 제가 맡고 있는 청년부에 아주 큰 변화가 있는 시기입니다. 고등학교에 다니던 친구들이 졸업을 하고 이제 성인이 되죠. 정들었던 학교와 선생님을 뒤로하고 그동안 늘 입었던 교복을 벗고 다시는 입을 수가 없는 때가 됩니다. 또 남자 형제들 중에서는 군 입대를 가장 많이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짧게 머리를 자르고 민간인의 옷에서 군복으로 갈아입으면요, 여러분 정말 아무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추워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봄에도 추워 보이고요, 여름에도 추워 보이고, 가을에도 추워 보이고, 겨울에는 더 추워 보입니다. 그리고 뭔가를 막 하나씩 쥐어주고 싶어요. 더 먹고 싶은 건 없니? 교복을 벗고 또 이렇게 군복을 입으며 청년들의 인생의 가장 큰 전환을 맞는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갑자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의 이렇게 인생의 계절이 바뀌게 될 때 그에 따라서 우리가 입게 되는 옷도 함께 변화해 나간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이가 먼저 태어나면 강보에 싸이게 됩니다. 그리고 100일이 되면 아기의 옷, 꽃가의 옷을 입게 되지요. 또 학교 갈 나이가 되면 교복을 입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벗고 싶었던 교복도 금세 다시는 입을 수 없는 시간이 찾아오게 되지요. 그리고 남자들은 어김없이 군복을 입습니다. 아, 이 시간 정말 지날까 싶은데 여러분 그 시간도 결국에는 지나고 군복도 벗을 날이 옵니다. 다시 복학을 하고 학교를 다니고 사회생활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 예복을 입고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입던 모든 옷들보다 더 좋은 옷, 더 높은 옷, 더 화려한 옷을 입기 위해 열심히 끝도 없이 달려가죠. 그렇지만 결국에는 우리 인생 모두 끝에는 주머니가 없는 수의를 입으며 우리의 삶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정말로 요람에서 무덤까지 우리의 인생은 끝도 없이 옷을 갈아입는 이것을 인간의 일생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옷을 입고 계십니까? 또 여러분들은 어떤 옷을 입고자 애쓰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그 옷을 우리는 언제까지 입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셉의 인생은 아주 굴곡진 인생이었어요. 하지만 오늘 이 장면은 요셉의 그 전 인생 가운데에서 가장 영화롭고 가장 빛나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 장면에 이르기까지 요셉의 전 인생을 우리가 돌아보면 요셉의 인생도 끝없이 이 옷을 벗고 입는 인생으로 설명되고 이해될 수 있습니다. 창세기 37장에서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입혀준 채색 옷을 입습니다. 사실 채색 옷은 장남들이 입는 옷이에요. 하지만 아버지 야곱은 노년에 낳은 아들 요셉을 너무나 많이 사랑했기 때문에 아들에게 채색 옷을 입혀 주었습니다. 요셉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그 일을 했지만 배다른 형제들에게 그것은 시기와 질투를 불러일으켰고 결국 형제들에 의해서 그 채색 옷은 벗겨지고 또 찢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 이제는 노예의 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얼마나 참담했을까요? 하지만 애굽에서 요셉은 좋은 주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신임을 받고 그는 이제 그 모든 가정의 일을 돌보는 가정 총무의 옷을 입었습니다. 노예의 옷을 벗고 가정 총무의 옷을 입은 거예요. 어쩌면 노예로서 그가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지위에 요셉은 올랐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셉의 이 역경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주인 보디발의 아내가 이 요셉이 잘생긴 것을 보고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자신과 범죄를 하자는 것이죠. 하지만 요셉은 누가 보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 큰 악을 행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인의 아내는 화가 나고 이제 누명을 씌우게 되죠. 요셉은 한순간에 강간 미수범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요셉은 무슨 옷을 입게 되었습니까? 죄수의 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옥 안에서도 간수장이 맡은 일들을 성실히 처리하며 그는 신임을 쌓습니다. 그리고 옥 안에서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주며 애굽의 왕 바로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죠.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해주고 바로는 애굽의 온 땅의 총리로 요셉을 삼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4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42절 말씀입니다. 자기의 인장 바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아멘. 여러분, 요셉이 죄수의 옷을 벗고 무슨 옷을 입었습니까? 세마포의 옷, 총리의 옷을 드디어 요셉이 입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요셉의 인간의 이 일생도 끝없이 옷이 벗겨지고 다시 옷이 입혀지는 과정의 연속이었죠. 영원할 것 같았던 그 죄수와 노예의 옷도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총리의 옷도 요셉에게 입혀졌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는 알 수 없지만 요셉이 오늘 이 순간 입었던 총리의 옷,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벗겨졌을까요? 벗겨지지 않았을까요?
말씀을 보지 않아도 우리는 알 수 있죠. 여러분, 모든 옷은 결국 벗겨지게 됩니다. 창세기가 끝나고 출애굽기 1장에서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총리의 옷을 입었던 요셉도 결국 그 옷을 벗겨졌고 다 잊혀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옷을 벗는 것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자 전부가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무엇이 중요한 것일까요? 요셉은 한 번도 스스로 자기가 총리가 되고자 애쓴 적이 없습니다. 반대로 죄수와 노예의 옷을 벗고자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어떤 옷을 입는 그 순간이든 요셉이 견지하던 삶의 자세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38절에서 오늘 바로의 입술을 통해 고백되는 요셉의 인생이에요. 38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아멘. 여러분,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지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왕인 바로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의 영이란 건 뭘까? 여러분, 우리는 이 영이라는 말을 들으면 늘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어떤 은사나 방언이나 예언이나 특별한 체험 같은 것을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아, 역시 요셉이구나. 나는 그렇게 될 수 없어라고 넘기게 되죠. 하지만 오늘 이 바로가 요셉을 두고 야, 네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구나라고 말한 것은 특별한 어떤 것을 보고 한 것이 아니라 요셉의 말과 요셉의 행동을 보고 바로가 내린 판단입니다. 당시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왕 앞에서 요셉은 그의 꿈을 해석해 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세 구절 찾아볼 텐데요. 41장 먼저 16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이어서 25절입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한 번 더 32절입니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아멘. 여러분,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당시 그 땅을 지배하는 가장 높은 권력자 앞에서 지금 아직 죄수이고 아직 노예인 요셉이 거듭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일이 누구에게 달려있다고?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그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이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이미 모든 일을 정하셨습니다 라고 요셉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그의 삶에, 그의 인생에, 그의 행동과 그의 말의 주어는 요셉이 아니었습니다. 바로도 아니었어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인생의 주인은 오로지 하나님이셨고 요셉은 그 안에 있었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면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는 말을 이렇게 말합니다. A man in whom the Spirit of God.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의 주도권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께 그의 삶이 온전히 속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라는 것은 뭔가 특별한 걸 말하는 것이 여러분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순간이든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삶과 세상을 해석해 나가는 것을 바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가 무슨 옷을 입고 우리가 무슨 옷을 벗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바로 이거예요. 어떤 순간이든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무슨 옷을 입든 우리가 무슨 옷을 벗게 되든 그것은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어서 우리의 그릇이 되면 주님이 채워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입히시면 입는 것이고 하나님이 벗기시면 벗는 것이고 하나님이 길을 열어가시면 걸어가 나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막으시면 우리는 그분 앞에 멈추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옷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더 좋은 옷을 입고 싶어서 그 사람이 내 옷을 갈아입혀줄 것 같아서 더 중요한 주님의 손을 놓아버리고 다른 사람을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앞길과 나의 현재가 답답하고 할 일이 많고 바쁘다는 이유로 주님을 떠나려고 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것은 정말로 더욱 중요한 일을 놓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요셉은 총리가 되려고 한 번도 그의 삶을 계획해 본 적이 없습니다. 또 노예와 죄수의 옷을 벗음으로 자신의 인생문을 열어보려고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안에 속해 있었던 것뿐입니다. 그것이 전부예요. 신약 성경에서 바울도 그것을 일체의 비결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하죠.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있을 때 우리의 모든 날, 모든 순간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상황은 나를 넘어뜨리지 않는다는 걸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셉과 또 바울이 경험한 이 하나님 안에서의 누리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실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요셉에게 있어서 정말 그 인생의 신앙의 중요한 도전이요, 여러분, 이 순간부터 시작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하냐면 요셉은 오늘 말씀에서 그의 인생에서 더 이상 맛볼 수 없을 만큼 가장 놀라운 영화와 부귀를 맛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때부터 요셉의 진가가 발휘가 되는 거예요. 왜? 사람은 어려울 때보다 잘 되고 있을 때 넘어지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총리가 된 이후에 요셉의 인생이 어땠을까요? 그가 이전처럼 여전히 하나님 안에 있기를 갈망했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있었을까요? 우리 창세기의 마지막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50장 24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4, 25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요셉이 자신의 인생 마지막에 죽음을 앞두고 하는 말이에요. 요셉은 총리의 옷을 입었고 애굽의 가장 화려하고 좋은 것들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유골도 물론 애굽의 왕들처럼 거대한 피라미드에 담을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요셉은 자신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갈 때 가져가 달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뭘 의미하겠습니까? 죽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요셉의 시선과 요셉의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요셉은 애굽에 살고 있었지만 요셉은 애굽에 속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약속의 땅에 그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끝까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되시기를 축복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요셉과 같이 하나님 안에 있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진정으로 감동되어 있다면 더 이상 내일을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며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슨 옷을 입어야 할까?
내가 입고 있는 이 옷이 내일 벗겨지지는 않을까? 내 앞날이 어떻게 될까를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다만 오늘 하나님 안에 속해 있다면 우리의 내일은 그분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입는 모든 옷들은 결국 벗겨지고 낡아지고 사라지지만 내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